자, 이것도 지티 육십삼 에이엠지고요. 육십삼 이 퍼포먼스고 외장 컬러 무광 블랙인데, 아, 이것도 아마 아직은 판매 안 하지만은 오부터 판매하지만은 오구나. 이거 지티 오입니다. 지티 오고 지티 육십삼이고 뭐 레터링의 차이도 있겠지만은 아마 이 스포일러도 에디션에만 들어가는 컬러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추가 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육십삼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이, 이만큼 트렁크를 못 쓰거든요. 여기만큼. 아무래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. 근데 이 오오 같은 경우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. 트렁크 닫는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. 실내는 어차피 에스엘 육십삼이랑 똑같기 때문에 뭐 다른 점은 없고, 특히 이 볼륨감이 아무래도 좀 구일일보다 훨씬 이쁘기 때문에 구일일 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지티 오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
어, 똑같이 오.
실내는 뭐 에스엘 육십삼이랑 똑같아요. 터치 하나 안 틀리고 뭐 시트만, 뭐 시트도 똑같네. 네, 시트도 똑같고요. 뭐 아무래도 주행 성능도 지 에스엘 육십삼이랑 뭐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지티 오도 곧 조만간 나오니까요. 바로 받으시, 바로 출고해 드리니까, 피드백 빨리 드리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 말해드릴게요. 지티 오 쿠페 차는 뭐 굉장히 멋있습니다. 네.
거의 다 가지겠어.